아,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 그 삼촌하고 같은 30년생이신데 6.25 때도 그 전쟁을 같이 하셨어요.
<laughs> 예. 예.
통역장교로, 연락장교로.
연락장교. 그 누구 이름은 누군지 아니 그분.
저는 소자, 준자, 열자입니다. 그분은 전투 육사단에서 전투 소대장, 중대장, 대대장 임무까지 수행하면서 용문산 전투까지 수행했습니다.
예. 어.
예.
그러면 그리고 난 다음에 연락장교가 됐네?
예. 연락장교 같은 건 안 하셨죠. 예. 예.
어.
계속 지휘관 쪽으로만, 예, 야전 지휘관까지만, 지휘관으로만 하신 거예요, 그냥.
아, 그랬군요. 아, 그랬군요. 아, 훌륭하십니다.
예. 사단장, 군단장, 뭐 또 군사령관, 재향군인 회장, 그 다음에 우리 대한민국 초대 교육사령관 하셨어요.
아이고, 예. <laughs> 그분 존함을 여기다 적으셨네?
안 적었는데 제가 적어드리겠습니다, 다시. 예.
아, 가만히 있어. 아이, 그런 훌륭한 분이.
우리 조성자 규자씨라 그러셨나요?
예, 조성규, 네.
조성규 우리 교수님, 연세대학교.
네, 연세대 은퇴를 했죠, 뭐.
예, 은퇴하셨고.
네.
아, 정말 진짜 감사합니다.
벌써. 네.
제가 저희 외삼촌 존함은 다시 기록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예, 예.